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는 예수제자교회를 섬기고 있는 셀리더 양지이 집사입니다. 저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이 교회를 통해서 영적으로 회복하고 영적으로 성장한 것들을 간증하려고 합니다. 저는 20대 중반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기쁨이 너무 커서 20대 후반과 30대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겠다고 결심하고 열정적으로 살았습니다. 간사로 리더로 섬기면서 전도하고 또 제 나름대로는 제 열심으로 그렇게 청년 시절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결혼을 했고요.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산 후 다들 아시겠지만 그 산후 우울증이 좀 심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는 가정생활이었지만 제 안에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지만 그것이 채워지지 않아서 겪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육아를 하느라고 예배도 집중할 수 없었고 또 아이 때문에 기도도 제대로 할 수 없고 말씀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졌고 저는 마른 사막에서 우물을 찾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갈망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예배에서 목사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게 되면서 그 시간이 한 3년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예전에 청년 시절에 훈련을 받았던 박준하 목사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고 이곳 전주 예수제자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날마다 훈련을 통해서 영적으로 회복하고 많은 성장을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날마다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청년의 열정과 혈기로 20대, 30대를 보냈다면 지금은 날마다 영적인 공급을 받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또 받으며 충만하게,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직업이 사회복지사인데 날마다 어르신들을 이렇게 뵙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르신들을 만나는 일이 너무 즐겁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힘이 생겼고 또 실질적으로 어르신들이 아프시거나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제가 기도해주고 또 치유 기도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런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이 이제는 제 힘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쭤보고 또 답을 얻으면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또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행복하고 하나님과의 이 깊은 교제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날마다 행복해하며 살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 받은 은혜 중에 또 가장 큰 것은 성령 충만하고 뜨거운 열정적인 예배입니다. 저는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은혜를 받습니다. 물론 어느 교회에서나 은혜가 있지만 특별히 저희 교회에서는 부르짖는 교회와 이 영감 있는 예배는 어느 교회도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뜨거운 예배가 날마다 매주 매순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또 삶에서 지쳤던 그 모든 영적인 것들이 회복되고 또 다시금 새 힘을 얻고 그리고 아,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아가야겠다 다시금 비전을 발견하고 사명을 깨닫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그리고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적으로 게으르고 망나니인 저를 포기하지 않고 이끌어주신 또 목사님과 사모님께도 감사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처음과 끝을 보시고 이 교회로 또 인도하여 주시고 저의 삶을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